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현대건축디자인학원의 원장 은경쌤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요즘에 고민 많으시죠? <laughs> 네, 취업 시기이기도 하고 이제 입시도 곧 조만간 지원하는 시기가 다가오는데요. 여러분들의 지금 공통 관심사는 정말 선택받는 포트폴리오란 게 무엇일까? 요즘 시기 되게 더 진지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언급을 좀 하려고 영상을 켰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생각을 보통 하실 거예요. 공간 디자인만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면 되겠지라는 생각이셨을 텐데, 물론 그렇게도 뭔가 결과는 나올 수는 있는데요. 정말 내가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조금 더 확장된 개념이 필요합니다. 공간 디자인도 잘하셔야 되고, 정보 디자인도 잘하셔야 되고, 시각 디자인도 잘하셔야 됩니다. 물음표이실 거예요. 정보 디자인, 시각 디자인? 네, 근데 조금 더 우리가 확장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네, 정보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이 분야의 관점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 분야는 우선 기획도 하고, 또 이용자 분석, 대지 분석도 하고, 컨셉도 설정하고, 컨셉을 좀 더 분석해서 공간 디자인까지 이어지는 일련의 모든 과정, 그 과정에서 도출되는 어떤 컨텐츠들을 보면은 우리는 한마디로 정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보를 우리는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되냐면 정말 가독성 높게 전달돼야 되고, 정말 밀도 있게 정보성 높게 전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정보를 다루는 능력이 엄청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보 디자인 능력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출된 밀도 있는 정보들을 감각 있게 전달해야 돼요. 네, 우린 디자이너라서. 그래서 시각 디자인 능력도 시각 디자인 학과를 졸업한 친구들과 어느 정도 근접하게는 그래도 능력을 갖추고 있을 때 정말 빛을 발해요. 그래서 정보 디자인 능력, 시각 디자인 능력까지도 필요하다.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나아가서 설명드려 볼게요. 그 세 가지, 공간, 정보, 시각, 이 세 가지 중심에는 논리가 필요해요. 자기만의 논리. 이 논리는 정말 빈틈없이 바늘구멍 하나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자기만의 아주 이해가 되는 논리가 필요한데요. 그걸 한마디로 얘기를 해보면은 자기만의 메커니즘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내가 지금 메커니즘이 있는 어떤 지금 전공자인가, 또 그리고 지원자인가, 이런 부분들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한 번에 딱 이해될 거라고 생각은 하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답답한 부분에 이런 내용이라도 좀 전달받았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좀 좋겠습니다. 다음에 유익한 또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저희 학원은 소수정예 개인 지도로 합니다. 그래서 개강일이 없습니다. 단 국내, 해외 학생들의 예약으로 대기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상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학원은 체계적인 실시간 온라인 시스템이 구축되어 전 과목 전국 각지, 세계 각국 실시간 온라인 교육 가능합니다. 또한 포트폴리오 전문 강사인 박설 부원장님과 박은경 원장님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에서도 실시간 전해오는 수강생과의 이야기와 작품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개성이 경쟁력이 되는 시대, 서로가 서로에게 외계인이 되는 그날까지 HADI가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디였습니다. 뿅.